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매일매일 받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매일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삶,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참 행복이고 기쁨이요 감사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3장에서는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가 있었습니다. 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밤에 오셔서 함께 니고데모를 만나게 됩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바로 이 모든 표적을 행할 수 없다는 것을 고백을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이 고백을 통해서 한 가지 말씀을 더 구체적으로 행하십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우리는 거듭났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습니까? 니고데모는 좀 의아했습니다. 아니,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또 모태에서 또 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라고 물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모태에서 나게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는 물과 성령으로 새롭게 우리는 태어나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거듭다는 난다는 이 말을 이해할 수 없는 듯이 또한 니고데모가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하나의 비유를 또 이야기합니다. 바람이 불어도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지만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지 않느냐. 바로 성령으로 난 자도 마찬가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성령으로 난 사람들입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이제는 주님의 말씀하시는 것을 깨달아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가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어야 됩니다. 자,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되겠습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를 믿는 자마다? 그를 믿는 자. 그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었습니까? 정말 예수 안에서 영생을 얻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에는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알게 되었고 믿게 되었고 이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이 사랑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은 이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독생자를 주신 그 사랑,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는 이 비밀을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서 헤매고 살아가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이제는 온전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자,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는 대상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는 구원을 받는 대상이 되었습니다. 영원한 구원을 받는 믿음의 사람들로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이 믿음을 갖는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이야기해도 귀를 닫고 있는지 마음을 닫고 있는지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령으로 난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고백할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21절에 보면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진리를 따르는 자. 우리는 진리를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십니다. 진리를 따르는 자, 바로 우리는 빛의 자녀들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만나며 주님 앞에 나아가며 주님의 뜻을 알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집니다. 자, 매일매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와 더욱더 친밀한 만남과 교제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잖아요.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면서 사람들에게 회개를 선포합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는 앞서 이제 모든 것을 또한 행하면서 예수님의 그 길을 준비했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그 소리를 우리가 익히 알고 있습니다. 자, 27절에 보면 요한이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노라 라고 이야기 없습니다. 내가 말하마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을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겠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은 이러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증거해야 되는데 때로는 내가 드러나려고 합니다. 내가 앞서가려고 합니다. 내가 뭔가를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보여줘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줘야 돼요. 내 잘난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인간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이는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기쁨으로 충만한 세례 요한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했을 때 그 영혼들을 사모하며 그 영혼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온전하게 전했을 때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하게 되어집니다.
아버지의 그 사랑을 우리가 온전하게 증거하면서 살아갑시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매일매일 주님을 만나며 주님 앞에 나갈 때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온전히 성령으로 날마다 새롭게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축원드립니다. 34절에 보면 하나님이 보내시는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선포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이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묵상하고 이 말씀을 암송하고 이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살아간다면 우리 안에서 성령께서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한 영혼 영혼들을 살리는 데 있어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자, 아버지의 그 사랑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아들을 주신 그 사랑, 온전한 그 사랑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십시다. 36절에 보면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무엇이 있다고요? 영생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영생을 소유한 것입니다. 매일매일 우리 안에 살아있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임하게 됩니다. 생명이 넘쳐흐르게 됩니다. 감사가 넘쳐흐르게 됩니다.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기쁨과 온전한 행복이 넘쳐흐르게 됩니다. 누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셨고 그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온전히 아들을 순종하는 사람, 아들을 우리 안에서 모시고 있다면 그 하나님의 아들을 온전히 따르며 우리가 온전히 믿음으로 살아가고 말씀으로 살아가고 온전히 우리가 앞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앞에 앞서 나가야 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넘쳐나야 되고 우리를 통해서 이제 그 사랑이 흘러가야 됩니다.
우리가 순종하면 그 사랑이 흘러갈 수 있습니다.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면 온전히 우리 안에 역사하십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이 시간, 하나님을 만난 그 기쁨으로 영혼을 살리는 데 있어서 우리가 온전히 헌신하며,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가 어떻게 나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품게 하시고 더욱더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난주간 우리가 주님의 그 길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나는 흥하야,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해야겠다는 이 세례 요한의 고백처럼 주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내가 교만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겸손하게 주님을 바라보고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더욱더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데에서 우리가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도록 겸손하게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 안에 영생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온전히 주님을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 영혼을 살리는 데에서 온전히 우리가 헌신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 앞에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